이런 걸 안 하시면 처벌받으시고 사고도 나니 지금 당장 하세요라고 강제 규정을 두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은 지난번 팩트체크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떻게 된 법이다? 국민의힘과 합의로 통과시킨 법이다. 이 법은 어디서 시작됐다? 세월호 참사를 겪으면서 기업이 이윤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저희가 하면서 세월호의 교훈으로부터 시작됐던 법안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군 가산점, 저희도 뭐 호봉제 문제로 좀 시끄럽긴 했는데요. 저희 것하고는 완전히 의도가 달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군 가산점 관련돼서 과거에 위헌 판결 난 것처럼 그렇게는 절대 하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위헌 판결은 그게 지나치게 오 퍼센트까지 가산점을 많이 주거나 너무 좁은 범위로 해서 그렇게 됐던 건데 자기는 다른 방법을 쓴다고 이야기를 했죠. 국가를 위해서 자기 청춘 십팔 개월 동안 의무 복무를 하고 또 장기간 복무했던 분들이 사회에 나와서 일정 정도로 좀 혜택을 받고 그것이 공직을 취직할 때 약간의 뭐 오 퍼센트 이런 게 아니라도 약간이라도 배려를 한다는 것이 우리 국가의 책무이고 보훈의 기본이다라고 김문수 후보가 이런 요지로 설명을 했는데요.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판결했는지 내용을 한번 보시죠. 제대군인 가산점 제도, 당시 현역은 오 퍼센트, 보충역은 삼 퍼센트였는데 장애인 등의 평등권, 복무 담임권, 직업 선택의 자유 등을 침해하기 때문에 위헌이다라고 구십구 년 십이월에 이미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지는 뭐냐면요. 일반적인 공무원 시험 제도에다가 자동 가산점을 일괄적으로 부여하는 것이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된다는 점을 지적한 것이에요. 그러면 구십구 년에 이미 위헌 판결 난 것을 어떻게 고치겠다라는 구체적인 대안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데, 예, 무작정 가산점 얘기를 꺼낸 겁니다. 민주당은 그렇게 군 복무를 한 경우에 공기업에서 그 호봉만큼을 인정해 주자라고 하는 것이고, 이미 공기업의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가 넘게 호봉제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전면화하자는, 즉 남은 십몇 퍼센트의 공기업에게 적용하자라는 주장을 하는 것으로 가산점을 주어서 모든 군대를 나온 사람이 공무원 시험에 더 높은 점수를 받게 하자라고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다음에 이제 문제 최저임금 이야기, 지난번 이준석 후보가 일 차 토론 때 나왔던 거의 유일한 <laughs> 공약이라고 저희가 좀 뭐 비판했던 부분이라고 좀 봐야 될 텐데요. 이준석 후보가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이것을 비준한 뒤에 티에프더블유피 프로그램 등을 통해 외국인 노동자에 대해서는 규정을 완화한 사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자체로 단어 그 자체는 틀린 게 아닌데요. 사실관계를 저희가 바로 확인해 봤습니다. 자, 캐나다가 이천이 년부터 내국인 기피 직종이나 전문 기술을 요구하는 직종의 노동력 수급을 위해서 임시 근로자 제도, 이게 티에프더블유피인 겁니다. 이걸 도입해서 외국인 노동자에게 내국인에 비해서 최대 십오 퍼센트 낮은 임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했는데, 낮은 인건비로 인해서 캐나다 내 외국인 근로자가 크게 늘어나면서 내국인들의 불만이 고조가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외국인 근로자에게도 내국인과 동일한 임금을 지불하도록 개정했어요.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낮게 주는 것을 이천이 년에 도입했다가 이천십삼 년에 없애버린 겁니다. 이미 없어진 제도를 가지고 그런 걸 해본 적이 있다라고 말하는 게 이게 말입니까? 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미